고요한 밤, 아 거룩한 밤. 자, 사부작 또 이제 네, 며칠인가요? 6월 10일 토요일. 네, 또 우리 마눌님께서 또 오늘 불금과 함께 또 이제 아파요. 네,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지금 네, 외박을 또 하시려고 또 사부작 또 이제 백스텝 밟고 계셔가지고 네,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뭐 강제 상황이 아니라 서로의 약속이기 때문에 이제 귀가를 하셔야 돼요. 근데 제가 또 모시러 가야죠. 약속을 했기 때문에. 그렇습니다. 뭐 가정이죠. 가정을 꾸린 거기 때문에 약속은 잘 지켜야 한다. 네. 꼰대 같은 소리 한다고 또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네, 유찰만 하고 또 주안에 있는 인천 앞바다를 또 덕분에 구경하게 생겼네요. 우리 마음이 또 콧바람도 쐬어주고 말이죠. 내일 또 새벽같이 일어나야 되는데 우리 마눌님을 위해서 또 퇴근하자마자 와서 밥만 먹고 숨만 쉬고 잠을 잤습니다. <laughs> 푹 또 그래도 몇 시간을 잤지? 6시, 7시 밥 먹고 와서 바로 잤으니까 그래도 한 6, 7시간은 잤네요. 어쨌거나 새벽 2시 3분 정도가 됐고 아내님을 배웅이라고 하는 마중 모시러 가고 있습니다. 뭐 연인 관계에서도 에티켓 또 그리고 지켜야 될 선이 있는 것처럼 네. 결혼이 장난이에요? 자꾸 이제 스리슬쩍 이제 외박을 자꾸 노리시는데 네. 정말 허가받지 않은 네. 외도는 외박 일탈은 절대 용납지 않는다. 그치? 약 2시 42분 정도에 도착할 예정이고 그렇습니다. 굿밤. 그리고 우성아, 뭐 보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구독자는 뭐, 네, 우리 가족들 그리고 또 저 같은 뭐 좀 아름다운 분들이실 텐데, 채널이 어떻게 커질지, 그러니까 이것저것 좀 분산이 돼 있기도 하고 본격적으로 뭐 시작하는 게 아니라, 찐 TV 같은 경우에는 그냥 웬만하면 날것 그대로 좀 첨가되지 않고 연출되지 않은 무언가를 자꾸 그냥 주저리 주저리 떠들고 뭐 올리고 싶은 대로 올리고 하는 컨셉이어서 기대하지도 않아요. 네, 기대하지 않고 일련의 것들을 정리하면서 제 스스로 좀 많이 리마인드 하기도 하고, 혹은 정리를 해나가면서의 어떤 아젠다를 좀 구체화하는, 좀 이렇게 조각을 하는 단계여서 스케치업입니다. 그래서 큰 기대는 하지 않는다. 고로 네, 좀 이렇게 기존의 구독자분들 뭐 도대체 뭐 하시는 거예요? 뭐 조회수가 뭐 3, 4회. 저하고 아내님만 열혈 시청자고, 혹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 뭐 응원해 주세요. 잊지 않고 뭐 제가 또 품품 해드릴 테니까요. 그렇습니다. 맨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한다고 또 몇 분 계세요. 재밌는데, 네. 굿밤 되십시오.